협상 기술은 전문적인 환경에서 개인적인 상호작용에 이르기까지 삶의 다양한 측면에서 필수적입니다. 다음은 협상 기술을 향상하고 성공적인 결과를 달성하기 위한 10가지 팁입니다. 철저한 준비. 정보를 잘 알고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협상 주제에 대한 관련 정보를 조사하고 수집합니다. 명확한 목표 설정. 협상 프로세스에 들어가기 전에 목표와 원하는 결과를 정의하십시오. 적극적인 경청. 상대방의 관점을 적극적으로 경청하고 그들의 필요와 관심사를 이해하십시오. 공감하기. 상대방의 입장이 되어 관계를 구축하고 공통점을 찾으십시오. 유연성. 개방적으로 타협하고 상호 이익이 되는 합의에 도달하기 위한 대체 솔루션을 탐색하십시오. 차분하고 예의를 지키세요. 의견 불일치가 발생하더라도 감정을 억제하고 정중한 어조를 유지하십시오. 긍정적인 바디랭귀지 사용. 자기 주장과 자신감을 전달하기 위해 개방적이고 자신감 있는 바디랭귀지를 활용합니다. 하이라이트 값. 제안의 가치와 제안이 양 당사자에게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강조하십시오. 자리를 비울 때를 아십시오. 합의에 이르지 못할 경우 협상을 중단할 준비를 하십시오. 팔로우스루. 향후 상호작용에 대한 신뢰를 구축하기 위해 협상 과정에서 이루어진 약속을 존중하십시오. 보너스 팁. 각 협상에서 배우기. 각 협상 경험을 되돌아보고 개선할 영역을 식별하고 이를 사용하여 기술을 연마하십시오. 이러한 협상 요령을 숙달하면 다양한 상황에서 보다 효과적인 의사 소통자, 문제 해결사 및 의사 결정자가 될 수 있습니다. 협상은 상호 이익이 되는 해결책을 찾는 것을 목표로 하는 협력 과정이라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강력한 협상 기술을 구축하면 성공적인 결과로 이어지고 다른 사람들과 긍정적인 관계를 조성할 수 있습니다.